이 사람이 어디서 왔는지 아노라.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 어디서 오시는지 아는 자가 없느니라. 영적인 사람은 알고 영적이 아닌 사람은 모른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거를 정말로 영적인 사람은 알지만은 영적이 아닌 사람은 몰라요. 사람들 입에서 그러죠. 아, 때가 다 됐나 봐. 지금 말세인가 봐. 아, 나라가 나라가 막 나라들이 서로 싸운다는 거야. 아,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성전에서 이르시며 외쳐 이르니 너희가 나를 알고 내가 어디서 온지를 알지 못하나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시니 참 그니다. 참 하나님이 나를 보냈다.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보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예수께서 하나님이 나를 보냈다. 그러니 내